아침 여유로운 아침의 조식.
체스인가?
그런 듯?
여기 자른 거 맞아?
응, 뜨거운 거야.
민트티인가?
그건 나도 모르지.
민트티를
아, 그럼 슈가 넣기를 잘했다. 어젠 너무 썼잖아. 요거트, 과일, 딸기잼, 치즈, 오렌지 주스, 버터, 오이소.
이건 치즈라고? 빵에다 발라 먹는 건가?
그렇겠지? 아, 근데 이 요거트부터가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이건 뭐지? 배.
응. 응?
응?
모르겠다. 맛있지 않아?
응.
아니, 표정이 왜 그래?
<laughs> 뭔지 궁금해서.
이렇게 먹으니까 나도 과일을 잘 먹어.
원래 과일 안 먹어?
응. 야, 이 요거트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비법 물어보고 싶다.
응. 처음에 나는 호텔처럼 조식 뷔페 그거 뷔페인 줄 알고 뽕빼야겠다 이랬는데 저분 <clears throat> 나오는 거 보고 배 안 차겠는데?
응.
난 먹을 게 별로 없네 이 생각했거든.
응.
아?
Thank you.
퍼펙트 요거트.
크림풀. 다 먹어버렸어.
이게 너무 고소해서 너무 좋다. 아, 이거 진짜 학교에 가져가서 팔고 싶다.
<laughs> 우리 학교 엄청 잘 될 것 같아.
응. 야, 우리 취업하다 잘 안 되면 여기 다시 돌아와서 이거 배워갖고 차리자.
그래서 한국 가야겠다. 두 번째 음식.
너무 맛있어. 나의 시도. 이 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거기 싸먹는 겁니까?
네, 그렇죠. 여기 이렇게 넣고
나도 해볼래.
잼도 조금 넣고 치즈도 조금 넣고 싸먹는 거죠.
<laughs>
왜 웃어?
너무 크게 쌌어.
그게 웃길 일이야?
안 웃겨? 웃고 있잖아. <laughs>
야, 네가 웃겨서 웃는 거야. 너무 예쁘게 나와. 구도가 너무 유력 같아. 뭘 그렇게 열심히 발라? 나는 끝이야. 배불러. 아, 배 터져.
그러면 안 돼. 차려주셨잖아.
어? 차려주셨는데 남기면 안 된다고?
응.
아니, 이만큼이나 먹었는데.
이렇게 맛있는 걸 해주셨는데.
우리 돈 냈어.
맛있어.
지금에 어울리는 노래는 뭘까?
쥬뗌므.
어?
틀어도 돼?
떠들어도 된다. 작은 소리, 작은 소리로 들어.
그러면 어울리지? 인정해줘.
인정.
너 이거 더 안 마셔? 야, 이건 한 병에 25였어.
그니까. 짠.
나 너무 노래 취향이 다 옛날이니?
너무 좋아.
와, 진짜 이렇게 햇빛이 쫙 들어오는 게 너무 예쁘다.
응. 숙소 너무 잘 정했어.
응.
포르투 숙소가 웬만하지 않으면 이번 여행 숙소 중엔 여기가 제일 좋을 거야.
어, 맞아. 난 여기 1.
이 피렌체.
어. 3 에어비앤비. 그, 그라나다.
응.
거기 솔직히 개미만 그랬지.
난 괜찮았어.
응.
호텔도 좋았어.
괜찮아. 근데 약간 딱 기대한 그만큼이어갖고 감흥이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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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야, 우리 진짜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꼭 수영장 가자. 알겠지?